다들 어디 가세요?
뭐 내키는 대로 바람이 따라 이끄는 대로.
바싸하다. 전 바싸하다 감.
아, 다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야리고 있어야지.
자, 한번 아까 같이 내린 것 같은데 누굴까?
누굴까?
틀었구나 저쪽으로. 엘 하바로 갔네.
돌쇠님 외람한가 봐. <laughs> 돌쇠님 거짓말 못 하시네.
<laughs> 아, 이럴 수가.
어? 잘도 그렇게 bluffing을 치시겠다.
<laughs> 아, 근데 총이 없네. 씨.
어, 씨.
어?
어? 어?
잘 가시고.
<laughs> 경쟁자 하나 줄었어.
잘 가고. <laughs>
에이씨.
배고프다. 아, 왜 또 조용해? 다 또 <laughs> 몰래 나쁜 짓 하려고 또.
아, 빡집중.
네. 우리는 그걸
아, 별론데 다.
못 주네.
진짜 안 믿겨져 별로라면.
<laughs>
아이, 자꾸. <laughs> 아이, 내가 뭐만 하면 의심을 하셔.
어떤 삶을 사신 겁니까?
아니, 선량하게 살았는디.
뭐야? 자기장 <laughs> 나 돼지같이 처먹다가 자기장 오는 것도 모르는. 이상하다. 이게 맞나?
저게 진실일까?
<laughs> 진심이 저건.
<laughs> 진실 혹은 거짓.
<laughs>
<laughs>
당신 택한 비밀. 과연 진실은?
<laughs> 진실은 돼지 확인.
서프라이즈.
아니 나 이제 블루존 들어왔는데 또 달리래. <laughs> 근데 그 강형욱 나온 프로그램들 보면은 다 원인이, 야 그거 깜짝이야. 아, 이 말하고 있는데 쏘면 어떡해. <laughs> 변신할 때는 안 건드려야지. 아 진짜 그러고 김준희. <laughs> 어쩐지 말하다가 사라지더라고 갑자기. 죽일 테다. 내가 브리핑 해주마.
<laughs>
내놔.
아, 얌얌 쩝쩝해야지.
열받아. 와, 내 시체 왜 이렇게 코난 그것처럼 죽어있냐.
코난.
아이씨. 자, 김준희님 위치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예.
김준희님은 지금 1시 방향 블루존 바로 그 근접해 있는 거기 계시고요.
<laughs>
이놈이 어딨어?
아마 자기장 근처 그쪽인 것 같은데.
네네. 자기장 테두리에 있는 한시 방향에 계시고요.
<laughs>
지금은 재장전을 하셨습니다. <laughs> 야, 이 시체 쏘고 가는 거 봐. 와, 인성 진짜 쩔었다, 이거.
우와.
자, 계속 한시 방향으로 이제 맵 중앙으로 달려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, 아이고, 안타깝습니다. 그 블랙홀 존에 들어가셨습니다.
아이고 저런.
<laughs> 빨리 폭격 맞아라.
와, 씨.
아, 네. 다음으로 향할 곳은 블랙존 바로 다음에 있는 이 뭐야, 벙커.
아, 어디?
당신 나가.
<laughs>
<laughs>
에 들어가서, 아, 전차포탄을 설치하지 않고 나가는 모습 보여주시는데요. 역시 자가장이 두려우셨긴 했나 보다.
해설, 해설이네, 해설이야.
네. 아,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12시에서 1시 방향 사이에 있는 in circle에 <laughs> 들어가셨습니다.
아, 이거 강제 음소거 없나?
<laughs> 그런 거 없어, 그런 거 없어.
그런 거 없음.
<laughs> 지금 맵 그 딱 반가르는 거기 근처에 있습니다. 12시 방향으로. 엎드려 있습니다. 능선 사이에. <laughs>
위에 있다는 거네.
아,
그죠, 그죠. 산 위에 바위 틈 사이에 열심히. 뭐야, 내 옷 언제 뺏었어? 내 옷을 뺏어 입은 모습 이제 확인했습니다. 무슨 총을 쏘시는 거죠? 지금 들고 있는 게,
에미사.
아, 에미사구나. 아, 또 자기장이 줄어드는 모습. <laughs> 이 사람 왜 가만히 있어? <laughs>
차단하기, <laughs> 아이, 나만 차단되는구나.
<laughs> 당연하지. <laughs> 되겠냐고. 날 죽여놓고 그런, 응? 술수를 쓰려고 했냐고.
거의 귀신이 됐다 이 말이야.
그런 거죠, 그런 거죠. 아, 심지어 나 시체도 쏘고 가시고 옷도 벗겨가고 그래가지고 진짜 이거는 원한이 있을 수밖에 없어.
어머, 시체 능욕이라니.
난 뭘로?
<laughs> 뭐야? <laughs>
반응을 안 하네.
어?
썼어요?
네, 샀어요, 저.
아, 안 들리네.
아, 배율이 없어가지고.
구라입니다.
나 이 사람 보는 게 힘드냐. 눈이 침침해가지고.
구라입니다.
침침.
오우, 짜릿한데, 짜릿한데.
뒤에 저기 있나 보다.
죽어. <laughs> 뭐가 들렸나? 난 안 들렸는데.
근데 의달님이 안 보인다.
그러니까. <clears throat> 조용한 거 봐.
진짜 조용하신데. 아,
뚫린다고.
<laughs> 아, 말씀드리는 순간.
어디 있어? 아우, 이거 하나도 안 보여.
구라 아닙니다. <laughs> 아, 남의 거 보는 것도 흥미진진한데? 아니, 원이 이렇게 작은데 안 보인다고? 말이 돼?
집안에 존버 하나 보다 아마.
그러니까 다들 어디 갔어? Oh my god.
쪽이라고? 와,
금방 죽을 것 같아.
뭐야, 여기 집 있었는데 터졌네? 누가? 아니, 자기장 왜 이렇게 빨라?
사람이 없어가지고 더 빨라져요.
그러니까요. 와, 진짜 개빠르다. 이건 그냥 <laughs> 서로 죽고 죽이라는 거지.
죽고 죽여라.
다들 진짜 어디 갔어? 나 주리님 화면만 보는데도 안 보이는데, 이게? 에이. 설마 저걸 욕심내?
돼지라서.
나 배그하면서 배운 거 있어. 돼지는 무조건 죽더라.
사운드. 아, 나
저기 있나 보다.
네. 위치는 다 확인됐네, 이제 3명. <laughs>
대략 알겠음 이제.
응. 아.
짧다.
나 죽겠다.
아! 돼지 데드.
나 죽겠다. 의단은 나 계속 바뀌었는데 아마 나.
그러니까요. 우달님 여기서 몇 명을 본 거야. 그래서 조용했구나.
네, 계속 바뀌었는데.
님님밖에 못 봤어.
아니, 와, 이 지형 무섭다.
사람 보는 게 힘들어. <laughs> 이거 어떡하냐?
와.
와, 어디 계셔?
와우, 쫄깃쫄깃해.
오, 졌다.
<laughs>
와, 원이 미쳤다.
미쳤다.
이거 여차하면 그냥 블루 저걸로 죽겠는데?
그냥
오유, 살벌해라.
어? 먹고. 오. <laughs> 오!
아!
<laughs>
아, 이건 너무 유리했다.
이거는 진짜 위치가.
아, 하필 저기냐. 아.
그러니까요.